아까처럼 inside 보겠음.
Ping. 여기보다 한 스크린 정도 앞이야. 나왔어 south east.
레벨 체크 좀. 레벨 체크.
33 지금.
33.
형맨 어디 볼래요?
이거 내가 north
해준대.
바로 오는 거 조심.
올라가서
바로 오는 거 조심.
저도 그랬는데.
바로 오는 거 조심.
바로 오는 거 조심해.
네, 여러분 바로 오는 거 조심. 앞에.
나 뺐어, 일단.
대기, 대기,
우리 너무 가까이 있는 분들 많은데.
대기, 대기.
아, 나
걔네 어디까지 왔어? 헤드 좀.
바로 앞에 내려 있어요.
두 스크린 디마에서 오는 중. 온다.
오케이. 이거 open field 빨리 해도 될 것 같은데 잠깐만. 여러분 대기.
레벨 높은데.
와와 있네.
33레벨 쟤들.
Triple ST가 밤 쓰고.
나 ping 하나씩 찍는 중. 우리 파티는 보면 됨.
나 south 볼게.
감사합니다.
이거 문 내주자.
희롱이 파티야?
이거 빨리 싸워야지. 안 그러면 우리 오스 시간 없어. 여러분 문 좀 내줘봐. 살짝 빠져요. 대기. 대기.
아이스 스모키랑 안 보인다.
네. 그러면은 네.
아이스 안 보인다.
여러분 얘네 턴 빠지면 나갈 준비해야 돼.
86.
Bombs 하나는 대신 남아 있을 거야. 아, 여러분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.
앞에
Engage, engage, engage.
여러분 대기. 하나 빠졌고.
살살 친 것 같아요.
여러분 south east 1파티 3 2 1.
같이 온다. Engage, engage.
오케이. 여러분 대기. Wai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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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백김 생존기 많아 혹시 파티에? 네. 우리 bombs 생존기 많지? 카리나.
앞에 캐치할 아니다.
대기 대기 대기. Cleric 한 턴 다 돌면은 한번 들어가서 해줄 수 있어? 우리 다 full push하게? 네. 그러면 제키님 쪽 cool 돌면 말해줘요. 얘네 턴 하나 확실하게 빠지면 갈게.
A 바스 둘이에요. Choke 막는 건 잘할 거야.
여러분 우리 first party ready.
어슬은 다 팔아줘야 돼.
그쵸. First party ready. First party ready. 저희가 first party 먼저 할게요. 제키님.
Triple Triple south east 나가 있거든.
First party ready. 여러분 first party 바로 앞에 3 2 1. First party first party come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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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back. 하나 빠지면 들어가 제키님. 대기. 얘네 안 뺀다. 대기. 대기. 대기.
서진님 어디야?
얘네 끌어서
나
south 일단.
앞에 얕게 봤다. 얕게 봤어.
South 쪽 오케이. 내가 south north east 쪽이야.
제키님 아니 약한 거 대기.
네, 언덕에 내려가 있다. 암
그럼 first party ready.
아니 안 보인다.
First party ready.
Bomb 나한테 보여.
Ready.
나한테 보여.
First party.
중앙에 있어.
3
Bomb. Triple S.
1 first party first party
아, triple
카운터 올 거예요.
first party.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. 카운터 치면 말해줘.
없는 거 같아. Melee bomb밖에 없어. 그리고
앞에 얕게 봤다.
여러분 대기. 우리 다 나갈 준비 해야 돼. 대기 대기 대기. 여러분 대기. Locus 하나만 깔아줘. 디펜 보고 디펜 한번 보고. 여러분 나와 나와 다 나와 다 나와. 여러분 second party north east east 깊게 second party 3 9
East로 깊게 갈게요.
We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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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st.
어, 나 죽었어. 카리나 빨리 call.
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full push 할 거죠?
아,
우리 south로 오고 east 볼 준비해. Cool time 알려줘. South 보고 east로 올 준비해. South로 계속 와 와 와 와. 우리 north east east에 engage.